통일교가 압수수색 받으니 미국을 조종해 이재명 정부를 압박하려고 하네요. 대단합니다.
통일교 소유의 미국 보수 언론 워싱턴 타임즈가 이재명 정부를 숨막히는 탄압을 하고 있다면서 맹비난하고 나섰습니다. 아니, 이재명 정부가 국민의힘 당사와 통일교 본부를 압수수색하는 걸 탄압이라고요? 마치 죄 지은 게 없는 양 억울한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 거죠. 트럼프의 멘토로 알려진 뉴트 깅그리치가 쓴 글인데요. 이재명 정부가 공산주의 국가처럼 종교를 박해한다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게 통일교에 대한 특검 수사가 시작되면서 벌어진 일이라는 겁니다. 워싱턴 타임즈는 통일교가 소유한 보수 매체로 트럼프를 포함한 미국 보수 진영과 끈끈한 유대관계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통일교가 자신들의 치부가 드러날까봐 언론을 통해 여론전을 펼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통일교와 국민의힘 그리고 미국 보수 세력의 삼각동맹이 이번에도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특검은 흔들림 없이 수사를 이어가야 합니다. 이재명 정부의 정의로운 행보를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